이 평화로운 분위기를 더욱 깊이 있고 웅장하게 만들어줄 분입니다. 수많은 여성 팬들의 마음을 불타오르게 만든 분, 청송의 맑은 정기를 담은 듯 웅장하고 깊이 있는 목소리, 손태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그대가 말을 하진 않아도 난 벌써 알고 있어요. 그 눈빛 그 몸짓이 나에게 무엇을 말해주는지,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난 이미 알고 있었죠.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난 벌써 알고 있었죠. 정말 고마운 사랑,
손태진!
정말 따뜻한 사랑,
태진자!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세워준 사랑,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밤하늘의 달빛같이 나에게 빛이 된 사랑. 정말 고마운 사랑,
손태진!
정말 따뜻한 사랑,
태진자!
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세워준 사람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밤하늘의 달빛같이 나에게 빛이 된 사람, 나에게 빛이 된 사람.
손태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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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태진!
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손태진 is back.
어, 빛, 빛이 나시네요. 빛이 나십니다. 네,
예.
아,
반갑습니다.
자, 우리 또 오랜만에 뵀으니까 그래도 인사 한번 드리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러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청송에서 어, 전 또 일 년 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 손태진 씨의 노래는 이 성악 발성에서 그 나오는 묵직함이 있잖아요. 우리 또 저만의 세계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우리 저만의 세계가 있죠, 또.
그렇죠? 예. 우리 저만의 세계가 있는데 이 비법이 있다면 살짝 예.
예. 아, 비법이요?
예, 이 목소리를 유지하는 비법. 예.
아, 뭐 우선 늘 저희 부모님에게 아, 좋은 유전자를 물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그런 의미로.
네. 아이 그래요. Thank
아,
정말
you.
그런, 그런,
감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부모님 thank you.
네.
예.
예, 아, 그리고 또 뭐 그거 외에는 그냥 어, 또 중저음 목소리만 해도 그 매력이 있지 않나요?
그렇죠. 예.
예, 그거 뭐 Thank you 이걸로 시작되잖아요.
Thank you. 예, 예. 그렇죠. 예.
예, 또 이제 형이 그렇게 또 길을 터주니까 또 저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아, 예, 예. <laughs> 맞습니다. 우리 저음으로 예, 좋습니다.
네.
어, 근데 저는 지강 씨보다 이렇게 키 크신 저희 트로트 가수 처음 봬요.
예. 오늘 머리를 좀 많이 띄었네요.
아, 그랬나요?
예. 오늘 구두도 높은 거 신고 왔더라고.
아, 뭐 적당히 괜찮은 걸로 시, 예,
그래요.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아, 적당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멋지시죠?
예. 아, 얼마나 오래 기다리신지 몰라. 아, 지금 발까지 떨고 계셔, 지금.
그러니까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정말.
너무 기다리셔가지고.
아, 여기 손샤인뿐만이 아니고 여기 청송사과 축제를 어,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아유, 정말. 예. 네. 예.
예, 그만큼 이 추위를 뚫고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손태진 씨는 젊은 팬들까지 트롯의 매력에 푹 빠지게 만드셨어요.
네. 네.
네, 트롯 대중화를 위해서 무대에서 특별히 신경 쓰는 게 있으세요?
네. 음.
뭐 필살기 같은 거?
아, 요거. 요거 중요하다.
아, 필살기요.
필살기. 예.
어, 어떤 뭐 딱히 필살기가 있다라기보다는 이제 가수 입장에서 무대 위에서 이렇게 노래를 할 때 저 혼자만 부르는 게 아니고 같이 불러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치, 그치.
예, 그래서 제 노래 중에 또 이제 막 응원법 같이 부르는 노래도 있거든요.
호흡이죠. 어.
여기 여기 손샤인 있으니까 난 부르리
예, 예. 한번.
아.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또
아.
아, 너무 든든하다.
이야.
같이 부르면 또 즐겁지 않을까.
아주 훈련이 잘 돼 있습니다.
<laughs>
아주 그냥, 어, 좋습니다.
아, 이거 하나 배우는데 한 일 년 반 걸렸습니다.
예.
네.
아니, 또 우리 태진 씨가 예능에서도 맹활약하고 있어요. 뭐 라디오는 뭐 오래 하셨잖아요, 벌써.
아, 네.
그리고 뭐 예능도 많이 나가시고 하는데, 아, 이게 또 지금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했어요? 매력이 뭐예요, 우리 태진 씨?
어허, 아, 뭐 그렇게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래도 응원해주고 계시는 많은 분들 덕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아, 네.
이렇게 오늘 저희를 이렇게 무대에서 처음 보고 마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때론 그런 생각도 하시잖아요.
음. 네.
아, 저 친구들 어떻게 좀 응원을 해주고 싶은데, 도와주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있어요. 맞아요.
다 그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있죠, 있죠.
네, 그 도움 덕분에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아, 정말.
아, 예. 좋습니다. 음.
앞으로 어, 어떤 가수로 기억되고 싶으세요?
네.
앞으로요.
네.
어, 앞으로 그래도 저희 모두가 어, 저희의 음악이 남는 그런 가수가 되는 게 꿈이잖아요.
네.
그래서 좋은 음악으로 어, 그리고 다양한 모습으로 늘 여러분들 곁에 있을 테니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뭐, 예, 두말할 필요 없이 바로 손태진 씨의 무대 들어보겠습니다.
네.
박수와 함성!
고생하시는 두 분 위해서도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기 군수한테 인사해야 되는데 잊어먹었나 봐.
자, 이번에는 함께 달려볼까 합니다. 천년지기 갑니다. 오늘 청송에 계신 여러분 소리 질러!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다 같이 손 높이 들어볼까요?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가보자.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다시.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다 같이 불러볼까요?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여기 어디죠? 청송은 정말 멋진 친구야.
손태진!
아우, 감사합니다.
손태진!
아, 헬로 콘서트 좋은 날과 함께하고 있는 청송 사과축제. 아, 우선 이 자리에 다시 올 수 있어서 너무 너무 어, 감사할 뿐입니다. 제가 작년에 왔을 때 유독 또 너무 기억에 남았던 게 이 야경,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이 야경이었는데 이번에도 어, 어김없이 이렇게 아름답네요. 여러분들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네!
네, 앞으로도 청송사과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청송이 사과가 왜 이렇게 다냐 또 찾아봤더니 이제 고지대다 보니까 밤낮 기온이 좀 다른 만큼 그때 이렇게 당도가 싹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청송사과가 맛있대요. 예, 특히 여기 사과축제, 예, 이 축제만이 이렇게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이 시중과 다른 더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또 사실 수도 있다고 하니까 꼭 바리바리 많이 사가지고 들어가실 거죠?
많이 샀어요.
들어가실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이미 사셨다고요?
많이 샀어요. 네.
아, 역시 역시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못 잡으러.
뭐, 뭐라고요?
못 잡으려. 멋지대요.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잘생겼다가 가장 듣기 좋네요. 네, 어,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함께하는 어, 이 하루 정말 많은 가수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는데 끝까지 즐겨주시고 저는 이제 마지막 곡을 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래?
아, 이렇게 마지막까지 늘 안전유의하시고 오늘 정말 많이 추우시죠? 너무 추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 안 춥다고 지금 계속 연신 소리를 지르시는데 그러다가 목도 나가시겠어요. 아, 근데 제가 마지막 곡은 저의 노래를 좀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꽃이라는 노래입니다. 아, 되게 아주 감미로운 어, 로맨틱한 노래인데 여러분들께 꽃 전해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아, 유독 이쪽에서 소리가 많이 커가지고 조금 약간 걱정돼서 걱정되는 그 마음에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어, 공식적인 마지막 곡입니다. 네, 공식적으로. 어, 이 말은 즉슨 여러분들의 응원에 따라서 또 한 곡 정도는 더 해도 되지 않을까요?
두 곡 정도는 더 해도 돼.
아, 그러면 이렇게 제가 얘기했던 거 못 들은 척 하시고 다시 돌아가서 이제 저의 마지막 곡 꽃 들려드리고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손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네가 꽃이라면 너는 장미꽃이지. 아니 장미꽃보다 네가 천 배는 예뻐. 세상은 샴푸처럼 거품이 너무 많아. 그런 거품 속에도 너는 순수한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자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지나간 세월까지 보상해준 여자, 날 사랑해주고 날 믿어주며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주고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먼 훗날 그 언젠가 세상 끝이 부를 때 대신 갈 수 있다면 너를 위해 죽겠다. 너를 위해 죽겠다. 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분명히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이렇게 앵콜을 외쳐주시고 <laughs> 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저는 늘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어, 감사할 뿐인데, 아, 작년이 십팔 회였겠죠? 그리고 올해가 십구 회, 이렇게 또 연달아서 또 함께 할 수 있다니 이 자리를 같이 축하해드릴 수 있어서 다시 한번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또 군수님을 비롯해서 다시 한번 어, 많은 분들께, 여러분들께 큰 감사 인사 전해드립니다. 아, 네, 어, 방금 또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어, 매일 열두 시 이십 분부터 제가 엠비씨 라디오 디제이를 맡으면서 여러분들과 어, 소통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또 만나는 그날까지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노래 널 부르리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요. 어, 방금 잠깐 들으셨죠? 예, 물론 이걸 마스터하기까지 한 일 년 반 정도 걸렸지만 여러분들은 바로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외울 게 널, 그리고 손태진, 부르리, 어렵지 않죠? 자, 우리 선샤인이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널 손태진! 부르리.
아시겠습니까? 지금 약간 좀 추워가지고 약간 입이 좀 많이 어셨을 것 같은데 박수까지 좀 치시면 혈액순환도 되고 몸이 좀 녹지 않을까 하는데 한 번 더 해볼까요? 난 부르리
널
사랑 노래를
손태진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부르리.
이렇게 꼭 해주실 거죠?
네.
잘 부탁드리고 이 환호 그대로, 이 열기 그대로 마지막 무대까지 꼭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널 부르리 보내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손태진이었습니다.
사랑해 너만을 부르리 손태진 사랑해 너만을 부르리.
나는 붙잡고 싶어 아주 뜨겁게 음, 난 거스르고 싶어 날 흘러가는 시간들을.
뜨겁게 하하.
난 너를 사랑하겠어 멀리 타오르는 저 태양처럼.
손태진
지금도 내겐 일 분 일 초가 아까워. 갑니다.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부르리.
난 부르리 너의 이름을 마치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그 넓은 목소리로 널 부르리.
사랑해 너만을 부르리.
잘 따라하고 계시죠?
사랑해 너만을 부르리.
돌아갈 수는 없어 단 한순간도. 음, 서로를 만나기 전에 지루한 날도 어둠으로
안돼.
내가 약속하겠어. 나의 곁에 있을 이 모든 순간 외롭지 않게 슬프지 않게 해줄게.
손태진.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부르리.
난 부르리 너의 이름을 마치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부르러 목소리로 말할게. 믿지 못한 아름다운 그 이야기를 갑니다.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부르리.
더 바랄 게 없어. 다만 이 시간은 멈추고 싶다. 쓰러지는 시간 너머로 떠나버리고 싶어. 한 번 더 갑니다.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부르리.
더 바랄 게 없어. 다만 이 시간은 멈추고 싶다. 쓰러지는 시간 너머로 떠나버리고 싶어. 너와 함께.
사랑해 너만을 부르리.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수 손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아, 멋있어, 멋있어. 좋아요.
아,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 기다.
예.